어, 오십구 번 보겠습니다. 두 개의 함수가 주어져 있고 어, 만나는 점의 좌표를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한답니다. 그때 기역을 봅시다. 로그 이의 삼이죠. 음, 로그 이의 삼을 여기 함수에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로그 이의 삼을 대입합시다. 로그 이의 음, 이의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사, 이 값은 일이 되겠죠. 음. 그 y좌표가 일인 점을 찍어 봐야 되는데 그때 힌트가 되는 게 얘죠. 로그 이의 이가 일이고요. 이의 이 제곱 마이너스 사, 얘는 영이죠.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이라는 걸 알고 있고 여기 이놈의 좌표가 이 콤마 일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알 수 있는 게 y좌표가 일이 되는 곳, 그 지점이 음, 로그 이의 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로그 이의 육을 대입해 보는 거죠. 이에 로그 이의 육 마이너스 사, 이 값이 이가 되네요. 그럼 y좌표가 이인 점을 찾아야 되는데 어, 로그 이의 사가 이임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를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는 십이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x는 사라는 선은 여기 존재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만나는 점, 그때의 y좌표가 이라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러면 y는 이선과 만나는 곳, 이 지점이 음, 로그 이의 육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래서 기역이 맞네요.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어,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얘죠. 문제가 얘네요. 일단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엑스 투를 대입합니다. 엑스 투를 대입하면 이때 그러니까 y좌표 와이 투는 이 엑스 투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 수 있고 와이 원은 마이너스 이 엑스 원 플러스 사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식이라는 게 결국에 그냥 둘을 더한 거네요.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가 이 엑스 투 플러스 마이너스죠. 둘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뭐 부등식이라고 알고 있는 게 이거죠. 일단 첫 번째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확실히 로그 이의 육에서 로그 이의 삼, 그러니까 둘 사이의 거리는 둘 사이의 거리보다 짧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때 로그를 계산해주면 일이죠. 그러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일보다 작음, 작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음, 와이 원? 와이 원은 일보다 작죠. 와이 원은 일보다 작고 와이 투도 와이 투는 이보다 작죠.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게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는 삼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둘을 곱한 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 얘는 둘을 곱한 값 삼보다는 작아야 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니은도 맞죠. 디귿.
일단 이리 오시고 이리 오시고 디귿을 봅시다. 이엑스원 플러스 이엑스투. 일단 이 형태를 만들기 위해선 여기에서 둘을 빼야 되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 얘가 이엑스투 플러스 이엑스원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 어, 여기 팔이 넘어가면 되죠. 그래서 두 번째, 어쨌든 요놈이 y좌표의 차죠. 얘가 y좌표 차니까 로그 이에 로그 삼의 육, 얘도 y좌표의 차로 해석을 하고 싶은 겁니다. 어, 지금 여기에 와이원이 있는 거고 여기에 와이투가 있어서 노란색의, 노란 색깔의 길이가 되죠. 이게 식 변형을 좀 해봅시다. 음, 밑이 인로그로 바꿀게요. 밑이 인로그로 바꿔주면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삼, 로그 이에 육 이렇게 되어서 이 식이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육 마이너스 로그 이에 로그 이에 삼 이런 형태가 되네. 그러니까 우변이 이런 거죠. 여기 이때 y좌표가 로그 이의 삼을 여기다 대입한 거잖아요. 로그 이에 로그 이의 삼. 그 다음에 이때의 y좌표, 이때의 y좌표가 여기 x자리에 로그 이의 육을 대입한 거니까 로그 이에 로그 이의 육. 그래서 지금 이 식의 의미가 이 초록 색깔의 길이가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이의 엑스 투 플러스 이의 엑스 원 마이너스 팔, 얘가 음, 작습니다. 로그 이의 로그 삼의 육보다. 그러니까 이의 엑스 투 플러스 이의 엑스 원 팔에 로그 이의 로그 삼의 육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러면 디귿이 틀렸나? 디귿이, 디귿이 틀렸네요. 그러면 답이 이 번이 되겠죠. 어, 넘어갑시다.